동지 동문 봉사단 동지인 화이팅!
화이팅!
파팅!
봉사는 사랑입니다.
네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환경정화활동 및 인명구조훈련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내빈 분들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에 게양된 국기를 향해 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제가 직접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전후의 행사상 저희 선배님들부터 먼저 소개해 드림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첫 번째, 저희 포항시 해병대 전우회 원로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포항시 해병대 전우회 특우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그 다음 포항시 해병대 전우회 후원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포항시 해병대 전우회 회장 고한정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소중한 걸음을 해주신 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늘 포항의 따뜻한 맞달의 역할을 해주고 계시는 국민의힘 북구 김정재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총선에서 거의 해병대의 힘으로 당선하셨다고 열심히 저희 해병대를 후원해 계시고 포항시 해병대 전우회 전문 자문위원이신 국민의힘 남울릉 이상희 의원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그리고 저희 포항 최고의 향토 전문가로서 시의회를 훌륭히 이끌어 가시는 포항시의회 김일만 의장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강덕 시장님을 대신하여 참석하여 주신 박상진 남구청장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특별히 우리 박상진 남구청장님은 저희 전우회와 같이, 네, 그리고 오른쪽에 우리 해병 전우회 후원에 도와주시고 계신 엄맘, 알아요, 엄맘. <laughs> 엄맘 봉사단 여러분들 오셨습니다. 간 경기로나 늘 주목받고 있는 해병대 문제로나 지역이 전체가 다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런 시기에 가장 필요한 것이 늘 우리가 가슴에 안고 있는 우리 전우회와 해병대의 신조, 안 되면 되게 하라는 해병대 정신인 것 같습니다. 원래는 모군과 마린온을 이용한 특수구조 시범 등 여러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좀 더 철저한 준비와 안전에 치중하기 위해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내줄 수 있는 많은 준비한 것을 내년으로 아쉽지만 좀 돌렸습니다. 그리고 이 대신 저희 해병 전우회 기동순찰 때 인명구조팀이 인명구조에 대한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안전하고 뜻깊게 지역과 해병대 선후배님들과 우정을 나누고 봉사하는 좋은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포항과 해병대의 영원한 근성을 기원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인명구조 시범을 보일 요 현 배입니다.
도킹보트라 그래.
동지 화이팅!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꼭 비키라.
야, 멋지간다.
제가 통화할게요.
호루라기 뭐 야, 비키라.
예, 제가 전화했는데, 여기, 저 뭐지, 40분에 시작할 거예요, 40분에.
아, 뒤로 가는구나.
인명구조 오늘 시범을 보이고 있는 해병대 익수자들 자, 4명 모두 승선했습니다. 모두 무사히 구조를 했네, 그죠?
생존자 이쪽으로 오세요. 생존자! 생존자 이쪽으로요. 생존자! 생존자 잠깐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뭐가 뭐 팔팔하네.
살았는 기분이 어때요? 살았는 기분이 어때?
짱이에요.
어?
짱이에요.
너무 기뻐요.
너무 기뻐요. 그러면 구조해 주신 분께 감사 인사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수고하세요. 네.
인명구조팀 윤준석이라고 합니다. 자, 저희 응급처치 심폐소생술에 관련해서 간단하게 제가 빠르게 속성으로 알려드리고 시범 한번 보인 다음에 한 분씩 나오셔서 한 번씩 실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도 오고 이래서 제가 빨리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육상이나 해상에서 일단은 육상에서의 심폐소생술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환자가 의식이 없다라고 판단을 했을 때는 저희들은 전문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일 먼저 의식 확인이 들어가야 됩니다.
어깨를 두드리며 괜찮으십니까? 괜찮으십니까? 제 말에 반응을 못하면 일단 저희는 119에 당장 신고를 해주세요. 앞에 계신 검정색 모자 입은 여성분 119 신고해 주시고요. 옆에 계신 카메라 들고 계신 남성분 자동 제세동기 좀 들고 와 주십시오. 이렇게 119 신고와 AED 도움 요청을 한 다음 그 다음에 저희는 호흡 확인을 한 번 더 합니다. 호흡 확인. 왜? 의식을 내가 두드렸을 때는 이 사람이 기절해 있거나 그냥 깊은 잠에 빠져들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저한테 답을 못합니다. 근데 우리는 전문가가 아니니까 119에 신고를 했죠. 대신 우리가 호흡을 한 번 더 확인을 해줍니다. 어떻게? 호흡 밑에 손을 대면 어떻게 돼요? 숨이 쉬는지 안 쉬는지, 또는 제 시선으로 숨 쉴 때 보면 가슴이 움직이고 하잖아요. 그런 거를 한 번씩 봐줍니다. 이렇게 한 5초에서 10초 정도 코에 손도 대보고 호흡이 없네 라고 했을 때는 저희가 바로 가슴을 유두선상 중간 쪽에 해서 팔깍지를 껴줍니다. 팔깍지를 껴준 다음 속도에 맞춰서 성인 기준으로는 5에서 6cm. 요즘 법이 바뀌어가지고 가슴 압박만 진행을 해도 됩니다. 인공호흡이 의무가 아닙니다. 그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가슴 압박만 잘 해도 생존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간다고 하여 응급구조사나 119 대원들이 올 때까지, 의식을 되찾을 때까지 계속 가슴 압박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한 분씩 나오셔서 시범 한번 보이는 걸로 이렇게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자, 제가 환자 발생이라고 하면 환자 발견하고 괜찮으십니까? 괜찮으십니까? 앞에 계신 남성분 119 신고해 주시고 옆에 계신 여성분 AED 좀 들고 와주세요 하고 호흡 확인합니다. 자, 호흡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해서 30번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희 여성봉사단체에서 네 분 나오셔서 한번 제가 읊어드리겠습니다. 한번 체험해 보시는 걸로. 네, 여기 서주세요.
자, 제가 진행 과정은 한 번씩 읊어드릴 거예요. 따라 하시면 돼요. 자, 앞에 한 번 더 서주세요.
여기를 잘하는 사람 와야 돼요.
자, 제가 환자 발생이라고 하면 환자 발견 하고 들어갑니다. 자, 환자 발생.
환자 발견.
자, 의식 확인하세요. 괜찮으십니까? 괜찮으십니까? 그 다음에 신고해주세요. 앞에 사람한테.
네, 저기 빨간 옷 입으시고 까만색 AED 좀
AED 좀 들고 와주세요. 그 다음에 호흡 확인하세요. 코에 손 대고, 귀로도 한번 뜨고, 붓고.
좀 와서 좀 도와주십시오. 전화도 좀 해주십시오.
자, 그리고 가슴 압박 진행하겠습니다. 팔 깍지 끼고, 깍지 끼세요. 깍지 끼시고, 그대로 눌러주세요. 자, 30번 누르겠습니다. 숫자 세주시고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조금 더 옆으로 갈게요. 네. 자, 5cm 누르셨는데, 5cm. 팔꿈치 굽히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 하셨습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119가 올 때까지 또는 의식을 되찾을 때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잘했습니다. 저희 이제
Call.
Call.
Hey, I need you to call 911 and you grab the AED.
Call him up, call him up.
Thank you.
I got you.
I thought you knew CPR.
Yeah, press, press, press.
Give him some mouth to mouth.
30, 30.
30 times.
Counting, counting.
Yeah, get into it. Break his ribs. You gotta break his ribs. Not Joe Biden.
Yeah. Hey, go deeper.
오케이.
Good job.
자, 호흡 확인하세요. 호흡 확인. 코에 손 갖다 대고. 자, 그 다음 가슴 압박 30번 들어가겠습니다. 목소리 크게 숫자 세세요. 알겠죠?
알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잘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